알았어, 만나서 반가웠어. 안녕하십니까, 졸리입니다. 저 무한천에서 고생만 잔뜩 한 것 같습니다. 그냥 올라가려다가 공리저수지에 도착해서 요 상류권 제방권에 요쪽은 둔봉입니다. 요쪽은 둔봉이고 요 제방권에 지금 한 70m 정도 걸어가서 대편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강아지 한번 보고 가자. 야, 이쁘나? 아이고 이쁘라. 아이고 이쁘라. 아이고 이쁘라. 알았어, 만나서 반가웠어. 지금 바람은 등바람으로 불고 있습니다. 바람 등바람으로 불고 있고 지금부터 대편성을 해보겠습니다. 좌대는 지금 펴놓은 상태고 어제 오늘 무리한 강행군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요 자리입니다. 제 자리는 여기 지금 6초 앞에 맨바닥 포인트를 지금 대편성을 하고 공략해 볼 생각입니다. 공리저수지 재도전합니다. 몇 번을 도전했지만 4자 떡붕 한 마리로 만족했던 공리저수지. 오늘 여기 또 고장난 물시계님이 부족한 게 있어서 보고 싶다 해서 왔습니다. 수심은 한 2m 50 정도 됩니다. 지금 대편성은 3위대부터 40대까지 해서 8대 편성했는데 2m 50에서 2m 한 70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바람도 안 불고 물건은 좋은 상태입니다. 바람 없는 공리가 또 오늘 분위기를 잡아주네요. 바람 없고 보드도 한 5대 떠 있네. 6대네.
아, 오늘 밤 분위기는 너무 좋습니다. 지금 바람이 등 뒤에서 불고 있고, 이야, 뭔가 나올 것 같은 기대심 커지는데 문제는 체력입니다. 제가 어제 밤을 꼬박 샜기 때문에 오늘은 언제까지 버틴길지가 관건입니다. 그래도 체력이 닿는 한 열심히 한번 쪼아보겠습니다.
또 작업했구만.
아니, 바람이 왼쪽으로 불었다 오른쪽 불었다 하면서 찌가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해갖고 <laughs> 아유, 지금 손목이 다 아프다.
아이, 오늘도 작정하고 하는 거야?
아, 여기 또 환희 형이 살살 꼬셔갖고 공리 왔어.
아우, 못 살아.
<laughs>
공리에서 많이 잡았다고, 망둥이는?
아니, 망둥이는 그 무안천에서 자리 옮겨서 한 15마리 정도 잡았어.
어. 낮에? 자기들 한 마리도 못 잡고?
나는 그 특기 있잖아. 원줄 나갔어요. 찌 박혔어요. <laughs> 원줄이 또 나갔어요.
어떻게 할래? 아, 너무하잖아, 해도 해도.
아유, 그래서 오늘 이어서 이제 <laughs> 잡아야지. <laughs>
아니, 거기 사셔, 한이 형님은?
환희 형이 이거 살아. 7시입니다. 야, 요즘 요 석축 포인트가 뭐가 좀 나오는지 지금 석축에는 조사님들이 가득 찼습니다. 저쪽 제방 처음부터 해가지고 조사님들이 가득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아직까지는 어떤 미동도 없습니다. 또다시 지루한 기다림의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또리 아빠.
입질 시간이 언제냐고요?
9시 넘어서라고요.
9시 넘어서라고요?
예.
그럼 지금 이렇게 죽치고 있을 이유가 있나요?
아, 그들 기다려봐야죠.
어?
아, 물속을 제가 어제도 9시 한 반쯤 되니까 소나기 입질 한번 오더만.
9시 반쯤?
한 타임 와, 분명히 와.
그러고는 끝이었어?
아니야, 12시까지 해야 한다니까. 11시에도 오고 그래. 나는 9시에서 10시 사이에 분명히 해. 봐봐.
알았습니다.
에.
그럼 몇 시간 남았어? 2시간이나 남았네? 에휴.
오늘도 틀린 것 같습니다. 지금 전체가 지금 말뚝입니다. 이 뚝방에 자리 잡은 사람들이 전혀 입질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따, 몸이 천근만근이니 더 버팅기기도 힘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제주네, 제주. 참말로 환장했다. 새벽 1시 3분입니다. 참 이상한 짓 잘하죠. 놈들은 뭐 걸면 33이니 35니 하는데 8치짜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laughs> 대단한 재주를 가지고 대단한 능력이 있는 졸리입니다. 놈들 안 하는 짓 참 잘합니다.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 한 8치 정도 됩니다. 미치겠습니다, 지금. 창피해서 삐꾸에다 안 담고 바로 방생합니다. 에휴, 하는 짓이라고는. 새벽 2시입니다. 아, 엽조사님 그래서 따끈한 커피로 졸린 눈을 다시 깨워봅니다. 바람이 아주 차갑습니다. 공리지만 오면 고생이네. 어휴, 어휴, 어휴. 아침에라도 입질 한번 해주면 좋겠는데, 아, 지금 이 기온이 아주 차가운 상태라서 아침 입질을 할지 의문입니다. 앞으로 사장님하고 통화를 해야 되겠다. 환희 형하고 통화하면 맨날 공리에 있어가지고 어디 나와? 그러니까 아유, 공리 나와. 저 올해 벌써 세 번째 왔나? 세 번째 와서 다 탕치고 가네.
다 꽝 치고 갔죠.
<laughs>
아이고, 꽝 아니네.
꽝 아니네. 어이구.
꽝 아니야, 꽝 아니야.
꽝 아니야. 아이고, 꽝 아니야.
꽝 아니야, 꽝 아니야. 축하드립니다.
이야, 꽝 아니다.
꽝 아니야, 꽝 아니야.
꽝 아니야.
아이고, 꽝 아니네.
꽝 아니네. 어이구.
꽝 아니야, 꽝 아니야.
꽝 아니야. 아이고, 꽝 아니야.
꽝 아니야, 꽝 아니야. 축하드립니다.
이야, 꽝 아니다.
꽝 아니야, 꽝 아니야.
꽝 아니야. 이야, 네가 아침에 웬일로 나를 도와주냐? 어이구. 이야, 공리에서 붕어를 다 잡아보네. 이야, 환희 형 욕하고 있는데 지가 쫙 올라오네. 어? 아침에 나오네. 공리 꽝 아니야. 이야, 나 또 너 떡인 줄 알았다, 야. 씨. 아침에 포기를 하고 여기 보면 환희 형 욕하고 있는데, 아유, 빵은 그냥 사자보다 더 크네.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유, 기분이 그냥 끝내줍니다. 왔다. 가만히 있어봐라. 이게 빵 따고만 키워갖고. 빵은 4자인데 한 30, 한 5.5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공리붕어 한 마리 봤습니다. 공리 출조 3번 만에 아유, 묵직한 놈 하나 잡았네. 아주 오늘 기분 삼삼합니다.
아이, 걷고 갈래 했는데 이래 나오면 또 욕도 못하고 이거 참 <laughs> 미치겠. 한 35.5 정도 되네. 그러게. 아, 이거 아침 낚시를 또 해봐야 되네. 아, 갑자기 우울했던 기분이 갑자기 상쾌해지기 시작합니다. 아, 발도 안 시리네, 이제. 고기가 나오니까 발도 안 시려. <laughs>
9시까지 해봐, 이왕 했은 게. 그냥.
어,
형 눈이 없어.
눈이 없어?
응.
아, 대가리까지 안 나왔나? 너무 커서.
허리급인데 눈이 없어.
눈.
삐꾸야, 삐꾸.
아, 또 묵직하네.
공리 보고 멋있다 그래도 별로 잘생기지도 않았구만.
얘만 또 유독 그러네. <laughs> 원래 잘생겼는데.
그러니까 못생겼어, 씨. 왜 또 그런 것만 나와 또 나와도 아이고.
야, 그래 한번 나와준 게 되냐, 씨.
아, 그러니까. 근데 왜 못생겼냐?
무게나, 어?
붕어가 또 못생겼어.
그러게. <laughs>
아니, 이쁜 놈을 잡았어.
그러게.
얘가 또 생기기를 거지같이 생겼어.
거지같이 생겼어.
아, 나 진짜.
빵따구만 너무 키워가지고.
아.
왜 안 나왔어? 죽음의 자리를 깨야 되는데. 아이고, 빨리 가서 봐봐. 그거 내가 금 들고 이제 나오려고 거품 물고 나와봐. 거품 물고 나와야 돼?
아, 전혀 입질 없습니다. 힘든 몸이지만 공리에서 하룻밤을 더 잘 보냈습니다. 아, 오늘 아침에 한 마리 잡는 바람에 공리 붕어에 대한 징크스를 깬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공리에 출조하면 좀 더 공리 붕어를 잘 이해하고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철수합니다.
공리지 징크스를 깨게 만든 붕어입니다. 35.5 정도 나오는데 아주 최고는 뭐 4자 최고입니다. 자, 이거 한 마리 보고 공리지 징크스를 털어버리고 철수합니다. 자, 방생합니다. 어우, 최고는 정말 무섭네. 자, 잘 가라. 자, 보냈습니다. 저는 또 주말에는 무니님하고 뭐 바람 쐬러 갈 것 같고 또 좋은 물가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리 징크스 안녕.